새벽 안개 이슬 되어 아라리 맺었구나. 한올 한올 타는 가슴 어디에 둘까. 그리운 마음 사랑해줬네.
여기 의자 다 묶였으니까 요거 가져가야지. 이쪽에서 이렇게 옮겨놓으면 되지.
안타까운 내 님이여, 저 구름에 몸을 실어 둥실둥실 띄워볼까. 저 바람은 내 맘 알까. 먹물 같은 이 내 심정 사랑님은 아시려나. 아시고 호수 몇 뜸이 돌고 돌아 사랑님을 보았을까. 새벽 안개 이슬 되어 아라리 맺었구나. 한올 한올 타는 가슴 어디에 둘까. 그리운 맘 사랑해줬네. 안타까운 내 님이여, 저 구름에 몸을 실어 둥실둥실 띄워볼까. 저 바람은 내 맘 알까. 먹물 같은 이 내 심정 사랑님은 아시려나. 우리 님은 아시려나.
아이고 그냥 야, 이 사람이 없는데 이게 노래를 하려니까 엄청나게 어렵고 힘들고 그래요. 그냥. 그래요. 그냥 이게 보면 쓸쓸하니까 그냥 한 분 오셨다가 한 분 가셨다가 한 분 오셨다가 한 분 가셨다가 이게 보면 이 앞에 나와서 하는 사람들이 이게 보면 어떨 때 보면 저는 이제 어떨 때 보면 가수들이 이 상당히 어렵다 생각을 합니다. 되게 보면 무대 행사 많이들 보시잖아요. 그러면 이제 그 무대 행사 하기 전에 그냥 저희들이 불러가지고 사람 좀 모아달라 하거든요. 근데 이제 이럴 때 같은 경우에 저희들도 어제부터 시작을 했잖아요. 이게 이제 여름에 저희들이 뭐 추석 명절에 이게 이제 한다고 사실 얘기를 했으면 좋았을 건데 그거를 막판에 할 수도 있습니다. <laughs> 이렇게 얘기를 해놔가지고 그래가지고 이게 또 거기다 또 이제 제수 준비들 하느라고 이제 바쁘셔가지고 상당히 뭐 어제 이제 시작을 했죠. 비가 와서 시작을 했는데 보니까 내일부터는 아주 이제 저녁 때 많을 것 같고 오늘도 이제 제수 준비 끝나는 대로 나오셔가지고 함께들 할 수 있는 그러한 시간은 될 것 같습니다. 일단 뭐 편한 대로 하세요. 편한 대로. 그래요. 그냥 이왕 하는 거, 뭐 이제 나오실 동안, 이제 뭐 제가 이제 좀, 북을 치고 장구를 치고 하는 사람인데, 좀 이제 그래도 몇 분이 좀 이제 더 나오셔야, 진짜 이게 뭐 사람 이게 웃는 데서 이게 북치고 장구 치려면 그나마 그냥 얼마나 쪽팔린지 몰라. 그냥 저는 열심히 하는 것 같은데 이 보시는 분들은 그래도 그냥 반응이 없어. 그러면 그냥 얼마나 그냥 짠한지 몰라. <laughs> 그래서 <laughs> 이거를 다 사실 이거 하려고 나왔거든. 북치고 장구 치려고 나오는 시간인데 그래도 그냥 조금만 몇 분만 더 이제 나오시는 대로 해서 북치고 장구 치고 해서 오늘 뭐 잘하면 불쇼까지 해서 여러분들 좋은 시간들 만들어 드리려고 이번 추석 명절에 끝내주게 한번 해드리려고 준비를 했습니다. 뭐 이왕 가는 거, 뭐 이제 좀 함께 할 수 있는 그런 노래들을 좀 하고 이왕 함께 하는 노래를 할까요? 모르는 노래, 아는 노래를 할까요? 모르는 노래를 할까요? 아는 노래를 할까요? 아는 노래 뭐가 있을까요?
어양역 안 불렀어.
예?
어양역.
<laughs> 고향역. 고향역 알아요? 뭘요? 아니 그 저기 우리 앞에 있는 저 우리 여성분들이 모르신대요.
<laughs> 그래도 그러면 고향역 아시죠? 예, 이게 보면 예, 취향을 맞추기가 상당히 어려워. 이게 앞에 나와 있는 사람 취향을 맞추기가 자기하고 안 맞으면 있잖아요. 또 일어나 가요. 예, 그거 뭐. 그러면 일단은 우리 저 그나마 우리 형님이 예, 고향역을 한번 해보라니까 이 고향역이 누구 노래예요? 우리 또 예, 이쪽에 경상도의 가수, 세계적인 가수 누구예요? 아, 그렇죠. 나훈아 씨. 예. 저는 예, 이게 보면 그 마이클 잭슨 그리고 엘비스 프리슬리 이분들보다 저는 더 위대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예, 우리 나훈아 선생님을 이 보면 제가 이제 어려서부터 이거를 그냥 그 애정이 꽃피던 시절이잖아요. 이거를부터 이제 시작을 해서 그 전에 거는 이제 예, 그 노래를 들어보면 이제 그 아는데 제가 좋아하고 그냥 했던 그런 게 애정이 꽃피던 시절 이거부터 그냥 좋아를 해가지고 그래가지고 그냥 너무 저는 이제 팝송을 안 듣고 나훈아 그 선생님 애정이 꽃피던 시절을 들었습니다. <laughs> 너무너무 좋아가지고 그래서 나훈아 씨 고향역은 별로 제가 안 좋아했어요. 왜? 애정이 꽃피던 시절이 좋으니까 첫사랑 만나던 그날 하는 그게 좋아갖고 이 고향역은 한번 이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 모르면 여러분들이 알려주십시오. 어쩔 수 없습니다. 신청을 받았으니까. 갑니다. 코스모스 피어있는 정든 고향 이쁘니 꽃분이 모두 나와 반겨주겠지. 달려라 고향열차 설레는 가슴 안고 눈 감아도 떠오르는 그리운 나의 고향.
코스모스 반겨주는 정든 고향 다정히 손잡고 고갯마루 넘어서 갈 때 흰머리 날리면서 달려온 어머님이 얼싸 안고 바라보았네. 멀어진 나의 고향. 형님, 아우 고맙습니다. 박수 쳐주신 분 그냥 어디 가서 바람 피더라도 절대 걸리지 마시기 바라겠습니다. <laughs> 성님이 꼭 바람을 필 것 같아서. <laughs> 그래도 이게 보면 이양 나훈아 씨 노래한 거 하나 더 합시다. 이양이면 고향에 대한 것 그런 노래를 했잖아요. 뭐죠? 머나먼 고향인가요? 야, 그래요. 이거 한번 더 합시다. 이양 뭐 아까 그냥 붉은 입술을 맨 나중에 하려고 했는데 그냥 아까 그냥 틀어져가지고 갑자기 예. 자, 머나먼 고향 다들 아시죠? 예, 그러니까 이제 지금 이제 연령대가 우리가 보면 이제 나훈아 이 선생님을 예, 상당히 좋아하고 요즘 그 뭐 신곡을 나왔는데 사실은 신곡을 못 배웠습니다. 그 입력을 시켜놨다가 이번에 지웠어. 예. 그 들을 시간이 없어. 여건이 안 돼가지고 그 아니라예 뭐 이름 맞죠? 뭐 아니라예 맞아요? 아, 신곡들을 별로 안 좋아하시구나. 나훈아 씨 신곡 나왔는데. <laughs> 자, 머나먼 고향이죠. 갑니다. 디스코. 슉슉 하스. 머나먼 남쪽 하늘 아래 그리운 고향 사랑하는 부모 형제 이모가 기다리 천리타야 낯선 거리 헤매는 발길 한창술에 서름 타서 마셔도 마음은 고향 하늘이 달려갑니다. 천리타야 낯선 거리 헤매는 발길 한창술에 서름을 타서 마셔도 마음은 고향 하늘이 달려갑니다. 야, 이게 그냥 간만에 간만에, 예? 아, 지금 방송하신다고요? 예, 그 <laughs> 말을 조심해야 되겠네요. <laughs> 방송 지금 세계적인 방송을 지금 찍고 있답니다. 아, 이게 저기 세계적으로 지금 이 현지 즉석 방송이 들어갑니다. 그냥 말을 조심해야 되겠습니다. 근데도 뭐 엿장시가 엿장시 나오면 되는 거죠. <laughs> 너무 그냥 저숙하게 안 하고 그냥 적당히 해도 되겠죠 뭐. 자, 그래요. 이번에는 이제 옛날 노래 했으니까 이번에는 이제 신세대 노래를 하고 아마 이제 그 어제 이 노래를 좀 하고 싶었는데 이게 무슨 사랑이란 노래 있잖아요. 그 노래를 한번 해보고 싶었는데 어제 할 시간이 없었어요. <laughs> 어떻게 하다 보니까 제 시간이 끝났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무슨 사랑이 의외로 다 많은 분들이 좋아하잖아요. 근데 그냥 요즘들은 그분들을 좀 안 하시더라고. 그래서 무슨 사랑이 어제 갑자기 생각이 났는데 못해가지고 오늘 <laughs> 한번 해보려고. 이제 자꾸 신곡이 나오니까 신곡에만 치중을 하다 보니까 그러니까 이제 이런 노래를 좀 안 해요. 그래서 이번 한번 해보도록, 오늘 해보도록 한번 하겠습니다. 이제 몇 분 나오면 우리 이제 북 한번 치고 장구 한번 치고 하는 시간을. 지금 시간이 혹시 몇 시예요?
현재 7시.
7시. 아, 7시. 오늘 이제 좀 더 빨리 이제 나오실 것 같은데요. 그래요. 지금 이제 나오시는 분 속도가 좀 빨라지셨습니다. 그래요. 그럼 예, 무슨 사랑부터 한번 이제 가고, 예, 한번 이제 노래 한번 서너 곡만 하면 예, 나오실 것 같으니까, 그때부터 그냥 우리 풍악을 한번 울리는 시간, 북치고 장구치는 시간부터 시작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한 몇 곡만 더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무슨 사랑 갑니다. 갖고 가세요. <laughs> 샥샥 어이구. 모두 다 거짓말이야. 다 거짓말이야. 모두 다 거짓말이야. 여린 가슴에 속삭이던 말도 모두 다 거짓말이야. 내 가슴에 아픈 상처 주고 갈 거면서 저만 혼자 달아날 거면서 사라진 무슨 사랑 철없던 불장난 사랑한다 했니 영원하자 했니 이 나쁜 거짓쟁이야.
사랑한다 했니? 다 거짓말이야. 모두 다 거짓말이야. 손가락 걸었던 그때 그 맹세도 모두 다 거짓말이야. 내 가슴에 깊은 멍을 남겨놓을 거면서 저만 혼자 도망갈 거면서 사랑은 무슨 사랑, 엉터리 풋사랑. 다시 못 만나니 영영 이별이니 이 몹쓸 거짓쟁이야. 내 가슴에 아픈 상처 주고 갈 거면서 저만 혼자 달아날 거면서 사랑은 무슨 사랑, 서럽던 불장난. 사랑한다 했니? 영원하자 했니? 이 나쁜 거짓쟁이야. 아, 야, 나, 이제는 이제 점점 이제, 예, 나와주시니까 이제 조금씩 앞자리로 자리를 옮기시네요. 좋은 반응입니다. <laughs> 아, 너무너무 그냥, 이게 짠짠해요. 이 사람 나오실 때까지 기다리면서 한 분 나오실 때 그냥 언제 해요 그러면 그냥 그거 하나 그냥 그럴 수도 없고, 그렇다고 그냥 노래 한마디 하는데 그냥 또 혼자 또 이렇게 있으면 또 그 사람도 쪽팔리고 나도 쪽팔리고 막 그래. 근데 그래도 이제 사람이 이제 몇 간 몇 간 이제 오면 그때는 좀 기분이 좀 풀려지네. 목소리가 틀려져. 아까하고 틀려졌지 목소리가. 그죠? 이게 이렇다니까. 사람이 많고 없고 그냥 이게 목소리가 사람 변해요. 근데 얼마나 나는 가수들 존경스럽겠어. 거지들이 이럴진데 가수들은 얼마나 그렇겠어. 그냥 사람 세 명 앉혀놓고 그거 노래하려고 그러면 얼마나 그냥 짜네. 예. 아, 걔들은 돈 받고 해서 괜찮아? 아, 우리는 옆 팔아야 되니까. <laughs> 그랬구나. 아, 나는 그래도 걔도 그 노래하는 사람이잖아. 아, 아, 돈 받는데 노래하는 건 괜찮으니까. 그래요? 아니라는데. <laughs> 자, 그래요. 그러면, 예. 어? 야, 우리 저 단장님이, 예, 그냥 일찍 시작하자입니다. 일찍. 아, 우리 그냥 나한테 한번 하자고. 아, 이 대개 보면 이 카메라 가지고 사정을 하는데, 유튜브 올리라고 사정을 하는데, 오늘은 저기 이제 내려와 있습니다. 아, 아주 그냥, 어? 그래서 보면 잘생겼죠? 자, <laughs> 나 잔소리, 나 엿장식 하고 싶어서 해요. 내 지랄 하고 싶어서. 자, 이왕이면, 예, 한번, 예, 가도록 합니다. 자, 박수 한번 주면서 북치고 장구치는 시간 갑니다. 경리!
It's disco time, baby! It's a clear night, how y'all feeling tonight? All right, let's get it on with some new age trash. If you're ready to groove, let me hear you say yeah. Yeah! 1, 2, 3, go!
내 사랑했어, 그것만으로도 부족했어. 너 같은 내게 이럴 수 있어. 영원히 함께 있자고, 죽어도 같이 죽자고. 눈물로써 맹세했는데 다 필요 없어.
어느 날 갑자기 슬픈 내게로 다가와 사랑만 주고서 멀리 떠나가버린 너.
Trying to find your cutie, to my shake your booty. 이렇게 너를 가는 의미와 미친놈 나를 사랑했니? 절대 너 절대 너에게 모든 맞게 나의 갈게 왜 잠깐 나를 자꾸 울려 눈물을 지켜.
세상에 말해 정이 말해 심장 다치고 눈물
한 번 더 할까요? 이왕이면 앵콜 좀 해주세요. 참 쪽팔리잖아. 앵콜은 쪽팔리잖아. 이왕이면 좀 박자에 맞게끔. 자, 앵콜 세 번 시작! 당신들 같으면 이런 소리 듣고 하겠어요? 이왕이면 해줘. 이렇게 나오셨으면 기분 좋으라고. 그죠? 다시 한번 앵콜 두 번 시작! 성치매가 조금 있을 것 같아. 병원 좀 가봐. 이게 보면 <laughs> 자, 앵콜 한번 시작! 야, 좋잖아. 이렇게 해줘. 그러면 지들이 꿀뚱살뚱해. 자, 한번 다시 갑니다. 함성과 박수 부탁드릴게요. 이야, 가자.
자, 앵콜도 박자 맞춰서 하면 돼요. 혼자 앵콜 하니까 그런 얘기 나오잖아. 얘 봐요. 자, 하나, 둘, 셋, 넷.
너 혼자 해. 시범마.
아이고 참.
너 혼자 해, 너 혼자 해.
근데 진짜 아유 너무 고맙고 그냥 감사하고 그래요. 그냥 뭐 앵콜 해주셔갖고. 오늘 지금 사람이 최고 많거든요. 사람 많을 때 옆 한번 팔게. <laughs>